그것은 바로 처남의 누나, 즉 자기의 아내에 대한 불륜 얘기였습니다. 어느 카페에서 사진을 보며 얘기를 하고 있는 두 사람, 갑자기 한 남자가 얼굴을 감싸며 괴로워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 맞은편에 앉아있던 남자는 바로 이 사람의 처남이었습니다. 아니, 처남한테 무슨 얘기를 들었길래 이렇게 괴로워하는 것일까요? 그것은 바로 처남의 누나, 즉 자기의 아내에 대한 불륜 얘기였습니다. 그러니까 처남은 자기 친누나에 대해서 매형한테 불륜을 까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럼 왜 이렇게 됐을까요? 그것은 바로 유산상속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아니, 법으로 분명히 오 대 오로 나누게 돼 있는데 이 누나가 아빠를 꼬드겨 가지고 자기보다 두 배나 더 많이 가져간 겁니다. 아니, 그래서 남동생이 쫓아가서 따졌죠. 나를 더 줘야 되는 거 아니냐. 그렇지만 누나는 단박에 거절합니다. 이 한마디를 남기죠. 저리 꺼져 이 자식아. 여기에 빡 도는 남동생, 바로 누나의 치부를 매형에게 까발리는 겁니다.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. 상속세 관련 탈세 신고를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은 누군지 아십니까? 바로 형제 자매입니다. 왜? 유산 상속 때문에.